에서 오신 두사르 분인데요. 이분이 어, 갔다가 예, 한국에서 일하다가 스리랑카 갔다가 결혼하고 다시 오셨어요. 그래서 영원히 사랑할 대한민국이란 제목으로 말씀해 주신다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스리랑카에서 온 스물아홉 살 두사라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한국에 와서 임곡동에 있는 용접회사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많은 돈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일했더니 돈양이 돈이 모아지고 부모님께도 보내드리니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한국말 공부해야 됐다는 생각하고 스리랑카 스님 계시는 곳으로 한국말 공부하러 다니게 되었습니다. 여러 선생님들께서 한국어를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특별히 저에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박근 선생님께서는 일요일날 공부하러 갈 수 없을 때는 회사로 오셔서 한국어 가르쳐 주셨습니다. 감사하다는 생각에 저로는 제가 우리나라에 요리하여 앞끼 먹기도 하고 맛, 했습니다. 맛있게 먹여주신 선생님이 겁나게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아내가 많이 먹고 싶, 많이 보고 싶어서 선생님, 우리 아내를 한국으로 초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초청장을 보내어 하, 사, 기쁘게도 하, 아내가 한국으로 삼 개월 왔습니다. 아내가 와서 함께 지내면서 아침밥과 저녁밥을 요리하여 주니까 생활하기도 편하고 근무하기도 너무 편했습니다. 주말에는 초청해 주신 선생님께서 아내와 함께 광주에 있는 영광에 있는 불갑사, 함평에 있는 연초사, 화순에 있는 운주사 절을 비롯하여 광주 불가사 절을 돌아다니며 한국기 불교, 이 불교 문화를 공부하는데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생활을 잠시였습니다. 즐겁게 지낼 어, 다시 이제 삼 개월이 빨리 후딱 가버렸습니다. 아내가 헤어지기 싫지만 오래오래 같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에 아내가 저는 이별을 아픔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내가 떠난 지 육 개월 지난 지금은 또 혼자서 생활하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내와, 아내와 하고 우리 가족을 위해 건강을 지켜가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생활, 이렇게 좋은 생, 어, 생활하고 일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을 준 한국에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한국어 공부와 한국 생활을 가르치는 선생님께서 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영원히 사랑할 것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laughs> 시간 안에 맞추시고 치아가 다 보이게 환을 입고 해냈어. 라는, 네. 아이고, 애쓰셨습니다. 아내분이랑 다시 또 헤어져서 떨어져서 지금 사시는 건가요? 네. 아이, 그래요. 그, 이렇게 주변에 좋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까 어느 분이 말, 우리 두사르 씨가 말씀하셨나요? 에이! 에이! 이렇게 소리 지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 그런 분들은 우리 하, 같은 한국 사람이어도 <laughs> 네, 더 좋은 사람이 더 많으실 겁니다. 예. 자, 다음은요. 야, 이분은 설창 안 하셨어요. 여기 이 제목이 아이고 죽겠다 거시기입니다. <laughs> 어, 캄보디아에서 오셨고요. 비벌.